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인데요. 전통음식 연구반 과제 수업으로 간장 가리기를 하려고 합니다. 간장과 된장이 미쳤어 미쳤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는 거니? 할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는 간장과 된장을 담그는 특급 비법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전통 음식 연구반 과제 수업에서 완전 공개하고 있는데요. 항아리 뚜껑을 열자마자 퀴퀴한 냄새가 아니고 한 꼬집을 싹 떼어서 먹어보고 싶을 만큼 고소하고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기는데요. 처음 알매주를 만들었을 때와 똑같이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간장은 까맣고 아주 예쁘게 잘 우러났는데요. 직접 띄운 전통 메주 한 마리에 알매주 반마를 가지고 지난 이월 십오일 옥간장을 담가 놓고 오늘이 사월 이십육일 딱 칠십 일째가 되는 날이네요. 이제 간장과 된장으로 가리기를 할 건데요. 이대로 따라서 담그기만 하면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 구수하고 감칠맛 나는 너무나 맛있어서 나만 몰래 담가 먹으면서 맛있는 장맛을 자랑하고 싶어지는 옻간장과 옻된장을 만들 수 있는 특급 비법을 완전히 공개하고 있는데요. 먼저 간장 가리기를 하기 전에 팔팔 끓는 물로 항아리를 소독해서 건조시켜 놓고 물 삼 점 오 리터에 다시마를 많이 넣고 진하게 우려낸 다시마 육수 삼 리터에 충분히 불려진 보리쌀이나 찹쌀을 넣고 밥보다는 질고 죽보다는 되직한, 밥도 아니고 죽도 아닌 적당히 되직한 진한 다시마 곡물죽을 끓여서 식혀줄 건데요. 오늘은 찹쌀가루를 준비했습니다. 진한 다시마 육수가 팔팔 끓어오르면 찹쌀가루를 덩어리가 생기지 않도록 찬물에 풀어서 넣고 저어가면서 가운데까지 팔팔 끓어올라서 찹쌀죽이 다 익으면 불을 끄고 뜸을 들이면서 식혀놓습니다.
간장을 가르고 나서 된장을 버무릴 때 몇 가지를 추가해서 더 넣어주면 아주 환상적인 된장을 맛보실 수 있는데요. 먼저 진한 다시마 찹쌀죽이 식는 동안에 황태포 백오십 그램은 비린내 제거를 위해서 살짝 볶아준 다음 분쇄기에 곱게 갈아주고 건표고버섯과 고추씨, 직접 띄워 말린 알매주, 볶은 콩도 곱게 갈아서 준비해 놓습니다. 이렇게 부재료들의 준비가 끝났으면 메주를 건져낼 건데요. 메주를 건져내기 전에 먼저 소임을 다한 온나무와 참숯, 대추, 홍고추는 건져내고 먹태는 머리와 뼈를 발라내고 살은 분쇄기에 곱게 갈아주고 전통 메주와 거름망에 넣은 알메주는 건져서 넓은 볼에 건져놓고 간장부터 가리기를 할 건데요. 옥간장은 고운 체에 면보를 올려서 찌꺼기를 걸러준 다음 약불에서 거품을 걷어내면서 팔십 도 정도에서 약 이십 분 정도 끓인 후에 소독한 항아리에 부어서 볕이 잘 드는 곳에서 숙성을 시키면 되는데요. 옥간장은 굳이 끓이지 않아도 찌꺼기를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항아리에 붓고 작은 감초 다섯 쪽에서 일곱 쪽 정도를 넣어주면 골마지도 끼지 않고 곰팡이가 피지 않는 아주 맛있는 옥간장이 만들어지는데요. 옥간장에 유리 항아리 뚜껑을 덮어주면 태양열에 졸여져서 굳이 팔십 도로 끓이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서 감초는 가라앉고 간장색은 더 진하고 까맣게 변하면서 숙성을 시키면 시킬수록 감칠맛이 배가 돼서 너무나 맛있는 옥간장이 만들어지는데요. 간장을 걸러낼 때 조금이라도 메주 찌꺼기가 섞여 있으면 곰팡이가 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깔끔하게 걸러내고 항아리 주변도 깨끗하게 닦은 후에 뚜껑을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간장 가르기가 끝났으면 이제 된장을 버무려 줄 건데요.
건져낸 메주가 깨끗하고 황금색으로 너무나 예쁘네요. 된장을 만들 때 가장 힘든 작업이 메주를 잘게 부숴주고 으깨주는 작업인데요. 이때 검은 곰팡이가 있으면 전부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 곰팡이는 독소로 몸에도 좋지 않고 들어가면 장맛이 쓰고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알메주는 일부러 부숴주고 으깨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전통 메주보다는 쉽게 작업을 할 수 있기는 한데요. 넓은 볼에 건져놓은 전통 메주와 알메주는 손으로 잘게 으깨줘도 되지만 오늘은 핸드 믹서를 이용해서 콩알을 칠십 퍼센트 정도만 으깨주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는 적당히 씹히는 식감을 주기 위해서 남겨 놓았습니다. 메주를 갈아줬으면 이제 찹쌀죽이나 보리죽도 갈아줄 건데요. 죽을 굳이 갈아주지 않아도 된장이 숙성이 되면서 다 삭아서 보리나 찹쌀을 찾을 수가 없게 되기는 하지만 버무리기도 편리하고 더 빨리 숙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곱게 갈아서 넣어주면 좋은데요. 오늘은 찹쌀 가루를 넣고 죽을 썼기 때문에 갈아주지 않았습니다. 이제 핸드믹서로 칠십 퍼센트 정도 적당히 갈아 놓은 메주에 진한 다시마 찹쌀죽을 넣어줄 건데요. 대두 팔 킬로그램으로 직접 띄운 전통 메주나 알메주 한 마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보리쌀이나 찹쌀, 찹쌀가루 팔백 그램, 진한 다시마 육수 삼 리터, 메주가루 세 컵, 볶은 콩가루 세 컵, 곱게 빻은 고추씨가루 두 컵, 표고버섯가루 세 컵, 황태포 갈은 것 백오십 그램을 넣고 골고루 섞어준 다음 천일염 두세 컵으로는 간을 하고 해장으로는 너무 되지도 않으면서 질지도 않게 걸쭉하게 농도를 맞춰줄 건데요.
알매주는 충분히 더 불어야 하고 또 숙성이 되는 동안에 떼약볕에서 태양열을 받으면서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감안해서 너무 걸쭉하다 싶을 만큼 넉넉하게 수분을 넣어주고, 염도는 짠 것은 적게 먹으면 되지만 너무 싱거워서 쉬어버리면 맛도 되돌릴 수도 없고 버려야 하기 때문에 천일염도 짭짤하다고 느껴질 만큼 넣어줘야 옻된장이 싱거워서 맛이 변하거나 쉬어버리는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싱겁지 않고 적당히 짭짜름하게 간을 한 다음 걸쭉하게 농도를 맞춘 옻된장이 다 버무려졌으면 이제 깨끗하게 소독을 한 항아리에 된장을 팔십 퍼센트 정도만 넣어주면 좋은데요. 항아리의 주변과 속을 다시 한번 깨끗하게 닦아준 다음, 예전에는 김장 비닐이나 떡 비닐을 덮어줬었는데요. 된장이 숙성되는 과정에서 떼약볕과 염도로 인해서 좋지 않은 성분이 녹아내린다고 해서 이제는 시루깔개를 덮어줄 건데요. 시루깔개는 인체에 무해한 실리콘 코팅으로 식품 분야에 사용할 수 있도록 승인받은 제품으로 건조에 의해서 변형이 없고 또 내열 온도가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고온 백육십 도까지 열에 강하며 잘 찢어지지 않아서 장기간 반복적으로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시루깔개를 된장에 공기층이 생기지 않도록 착 달라붙게 덮어준 다음 천일염을 듬뿍 얹어주면 되는데요. 이때 가운데가 봉긋하게 올라오도록 천일염을 넉넉하게 채워서 올려줘야 옻된장이 숙성되면서 기포가 올라와서 천일염이 가장자리로 살짝 흘러내려도 위에 소금이 부족하지 않도록 가운데를 봉긋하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빈틈이 없이 천일염으로 꽉꽉 채워주면 넉넉한 소금으로 인해서 골마지는 물론 파리가 얼씬도 하지 못하고 멀어지기 때문에 쉬파리나 구더기 걱정은 싹 날려보내고 구수하고 감칠맛 나는 너무나 맛있는 옻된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장을 버무릴 때 황태포 가루, 볶은 콩가루, 고추씨 가루, 표고버섯 가루를 넣어주면 쌈장으로 먹어도 맛있고 된장을 양념으로 해서 나물을 무칠 때도 된장국이나 찌개를 끓일 때도 너무너무 맛있게 드실 수가 있는데요. 옻된장은 묵으면 묵을수록 더 맛이 있는데 충분히 숙성을 시킨 옻된장은 천일염이 들어있는 시루깔개의 한쪽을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수저로 노랗게 황금색으로 발효가 된 옻된장 한 수저를 떠서 된장찌개나 국을 끓이면 별다른 양념을 하지 않고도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옻나무 근처에만 가도 옷을 타시는 분들도 옷에 좋은 약성을 드실 수 있도록 우리 옛 선조들은 옻간장과 옻된장을 만들어서 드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옻간장과 옻된장을 담가 놓고 사십 일에서 칠십 일간 장담그기를 한 후에 숙성이 되는 과정에서 옷의 독성은 중화가 돼서 없어지고 약성은 극대화가 돼서 더 졸여지기 때문에 옷을 타시는 분들도 옻간장과 옻된장을 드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